우리는 흔히 결과로 모든 것을 평가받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성적표의 숫자, 통장의 잔고, 혹은 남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성취들로 우리의 가치가 결정된다고 믿곤 하죠. 하지만 여러분, 세상이 매기는 그 냉정한 점수 뒤에는 남들은 절대 알 수 없는 당신만의 치열한 시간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남들이 잠든 새벽에 홀로 깨어 고민했던 밤들, 포기하고 싶은 순간마다 입술을 깨물며 다시 일어섰던 그 간절한 정성을 말입니다. 설령 이번의 결과가 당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더라도 그 과정에 쏟아부은 당신의 정성만큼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당신만의 자산입니다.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우리는 수많은 불안과 싸웁니다. 혹시라도 실패하면 어쩌나, 내 노력이 물거품이 되면 어쩌나 하는 공포가 우리를 짓누르죠. 하지만 결과라는 것은 때로 운의 영역이기도 하고 환경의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 때문에 공든 탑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 당신이 쏟은 정성만큼은 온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했는지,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관심이 없을지도 모르지만 적어도 당신의 마음은 그 모든 과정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고생했다고 말해주는 것이 어색하신가요? 우리는 타인의 작은 수고에는 곧잘 감사 인사를 건네면서도 정작 자신의 헌신에는 지나치게 엄격할 때가 많습니다. 결과가 나쁘다는 이유로 당신이 기울인 정성까지 부정하지 마세요. 과정이 정당했고 최선을 다했다면 당신은 이미 박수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 밤에는 누구의 시선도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자신에게만 집중해 보세요. 당신의 손을 따뜻하게 잡고 그동안 홀로 견뎌온 그 시간들을 조용히 인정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정성을 쏟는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많이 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에너지를 깎아 무언가를 빚어내는 고귀한 헌신입니다. 그렇게 정성을 들여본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내면의 근육을 얻게 됩니다. 설령 이번 판에서 승리하지 못했더라도 정성을 들여본 그 경험은 당신의 영혼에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그 흔적은 훗날 당신이 더 큰 도전에 직면했을 때 자신을 믿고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강력한 동력이 되어줄 것입니다. 실패한 것은 계획이지 당신이 아닙니다. 세상이 당신을 평가하는 잣대는 단편적이고 차갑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선은 따뜻하고 입체적이어야 합니다. 결과가 어떻든 당신이 기울인 정성은 당신이라는 사람의 품격을 만듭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정성을 다하는 태도는 언젠가 반드시 빛을 발하기 마련입니다. 지금 당장 가시적인 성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마세요.
당신이 심은 정성의 씨앗은 땅 밑에서 조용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그 깊은 곳에서는 위대한 개화를 위한 준비가 착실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누군가 당신의 노력을 폄하하거나 무시할 때 마음이 아픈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과정을 보지 못했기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당신만이 그 과정의 진실함을 알고 있습니다. 나 자신이 나의 증인이 되어준다는 것은 고독하지만 가장 강력한 위로입니다. 남들의 인정에 목매지 않고 나는 나를 믿는다라고 선언하는 순간 당신은 세상 그 어떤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아를 갖게 됩니다. 당신의 정성은 이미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당신이 겪어온 인고의 시간을 깊이 공감하기에 드리는 진심입니다. 남들이 결과에만 박수를 보낼 때 저는 당신의 그 고단했던 과정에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정성을 쏟는 과정에서 당신이 흘린 눈물과 땀방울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인격을 연마하는 숫돌이 되어 당신을 더욱 날카롭고 빛나는 존재로 다듬어 주었을 것입니다. 이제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당신의 수고를 온전히 기려보세요. 자책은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결과가 당신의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당신이 부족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결과를 마주하고도 다시 정성을 쏟을 준비를 하는 당신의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입니다. 오늘만큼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라는 후회 대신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애썼다라는 칭찬으로 마음을 가득 채워보세요. 긍정적인 자기 위로는 패배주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삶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긴 마라톤과 같습니다. 한 구간의 성적이 전체 레이스의 승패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 구간마다 당신이 얼마나 진심으로 달리고 있느냐입니다. 당신이 쏟은 정성은 마라톤의 매 킬로미터마다 놓인 급수대와 같습니다. 지친 당신을 다시 달리게 하는 생명수가 되어줄 것입니다. 결과는 잠시 머무는 정거장일 뿐이지만 당신이 정성을 들이는 태도는 평생을 함께할 당신의 습관이자 성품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의 정성을 마음껏 자랑스럽게 여기셔도 됩니다. 비워내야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쏟아부은 정성이 결과라는 그릇에 다 담기지 못했다면 그 남은 정성들은 당신의 내면에 차곡차곡 쌓여 더 큰 그릇을 만들고 있을 것입니다. 나중에 더 큰 성공이 찾아왔을 때 당신은 그때 흘린 정성이 왜 필요했는지 비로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연히 얻은 성공은 금방 무너지지만 정성을 다해 일구어낸 삶은 어떤 시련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정직한 노력이 당신의 가장 든든한 보험이 되어줄 것입니다. 주변의 소음에서 잠시 멀어져 보세요. 너는 왜 그것밖에 못했니? 라고 묻는 세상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당신의 심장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 심장은 당신이 정성을 쏟는 동안 얼마나 치열하게 뛰었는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과가 당신의 모든 가치를 대변하게 두지 마세요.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는 이미 그 어떤 결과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소중합니다. 오늘 밤 당신의 존재를 향해 깊은 존중의 인사를 보내보세요. 우리는 흔히 운이 좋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정성 없는 운은 모래성처럼 허망합니다. 당신처럼 묵묵히 정성을 쏟는 사람들은 설령 운이 따르지 않더라도 다시 일어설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정성을 다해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고귀한 권리입니다. 오늘 당신이 느끼는 그 씁쓸함조차 사실은 당신이 그만큼 진심이었다는 증거입니다. 진심이 아니었다면 아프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그 아픔조차 당신이 살아있고 뜨겁게 도전했다는 아름다운 흔적입니다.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밤새 당신의 마음은 상처받은 부분들을 어루만지고 다시 정성을 쏟을 수 있는 깨끗한 에너지를 준비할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빛나는 사람입니다. 결과라는 구름이 잠시 당신의 빛을 가렸을 뿐 당신이라는 태양은 결코 꺼지지 않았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는 오늘보다 더 단단해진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직 나만이 아는 나의 정성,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위대합니다. 다시 한번 말할게요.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그 예쁜 마음과 진실한 노력을 제가 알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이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타인의 평가라는 좁은 틀에서 벗어나 광활한 당신의 가능성을 믿으세요. 당신이 쏟은 그 정성은 언젠가 당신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그때 당신은 오늘 이 고단했던 시간을 추억하며 웃음 짓게 될 거예요. 당신의 모든 과정을 사랑하고 지지합니다. 평온한 밤 되세요. 당신의 꿈길이 당신의 정성만큼 따뜻하고 고요하길 바랍니다. 당신은 내일 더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이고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당신의 수고에 마음 깊이 박수를 보냅니다. 잘 자요, 나의 자랑스러운 사람.